야, 김해준.
어? 네 선배님.
너 뭐 하는데 멍 때리냐?
죄송합니다. 제가 좀 피곤해가지고.
여기서 지금 너만 피곤해? 아, 너만 피곤하냐고!
죄송합니다.
야, 너 어제 뭐 했어? 너 어제 술 마셨어?
술 마신 거 아닙니다.
너 게임했냐?
게임한 거 아닙니다.
너 어제 뭐 했어?
너 나랑 같이 있었잖아. 나 어제 뭐 했는지 다 얘기한다. 사람들, 제가 나를 소개시켜서요. 이거 방송에 못 나가는 건데 내가 얘기.
왜 그래? 아니, 자기 왜 그래? 피곤했죠?
피곤했어.
나 자기 너무 좋은데 자기는 내 어디가 그렇게 좋아?
나 코빅 첫 무대 섰을 때 기억나요? 첫 무대라 너무 긴장되고 막 덜덜 떨리고 그랬는데 선배가 따뜻한 거 마시면 긴장 풀릴 거라고 텀블러에 있는 거 따라줬잖아요.
응. 그때 내가 뭐 줬더라?
빼갈 대꼴이요.
<laughs> 78도짜리 목구멍 싹 타는 거.
맞아요. 저 스타벅스 텀블러에 빼갈 넣고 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요.
<laughs>
정종도 아닌데 그렇게 뜨겁게 데워놨더라고요. 이렇게 고정관념 없는 사람이면 내가 평생 배울 게 많겠구나 싶었죠.
그때 자기가 핸드폰에 내 이름 뭐라고 저장했지? 한남동 개깔라!
한남동 개깔라! 사랑해 한남동 개깔라!
되고 싶어 너의 마누라.
열고 싶어 너의 판도라.
오늘 밤 같이 갈래? 너랑 나랑 꿈나라. 자기야!
꺼져버려 이 고주망태 개깔라 새끼야!